자아통합과 대상통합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쩌면 대상의 나쁜 대상과 좋은 대상이 결국은 하나라고 하는, 어쩌면 이게 멜라니 클라인이 얘기했던 paranoid schizoid position으로부터 depressive position으로 바뀌어가는 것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나쁜 대상과 좋은 대상이 결국은 하나의 대상이라고 통합해내는 것이 아이들의 성장하는 과정에서 겪는 어떤 성숙의 과정이라고 보는데, 이 개념 속에 있는 것은 대상을 우리가 분열해서 같은 대상인데 좋게 경험하는 것과 나쁘게 경험하는 것, 이 두 가지가 완전히 분리되어 있어서 하나가 아니라고 하는 것이 초기에는 통합 능력이 없어서 그렇게 되는데, 나중에는 이게 섞였을 때 자기가 감당할 수 없는 불안이 오기 때문에 불안에 방어하기 위해서 좋은 것을 지켜내기 위해서 나쁜 것과 좋은 것은 구별해 놓고 싶어 하는 게 이게 방어 기제로 작용한다는 얘기죠. 또 하나는 우리가 어른이 된다고 하는 것은 자기와 자기상과 대상상이 구별돼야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self와 object가 구별돼야 되는데, 우리는 보통 처음 유아 단계에서는 어때요? 어린 시절에는 어머니와 아이가 한 몸이라고 하는 거죠. 여기서 symbiosis 경험을 하는 거죠. 통합된 대상, 하나인 대상에서 나중에 마가렛 아들러 용어로 친다면 우리가 separation and individuation, individuation and separation이라고 하는 거, 분리 개별화가 일어나는 거죠. 분리 개별화가 일어난다는 것은 self representation과 object representation, 자기상과 대상상이 구별돼서 따로따로 다르다는 것이 이해가 돼야 되죠. 그래서 한쪽에서는 나쁜 대상과 좋은 대상, 이 대상이 하나라고 통합해가는 과정이 필요하지만 또 한쪽에서는 나와 내가 아닌 것을 구별해내는 것, 나와 대상, 나와 어머니가 다른 사람이라는 걸 구별해낼 수 있는 이 능력이 형성이 돼야 되는데 이 두 가지 작업이 동시에 일어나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어느 쪽이라도 이게 잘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borderline personality 내지는 borderline적인 어떤 성격 측면이 형성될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 것을 지금 컨버그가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어렵게 설명하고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대상의 어떤 통합성과 자아와 대상의 분리, 개별화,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한 작업이라는 걸 우리가 이해하면 좋겠어요.